전에 합성해주신 짤이 뭔가 아쉬워서 다시 만들어봤습니다. <laughs> 이거 원본글도 보고 가자. <laughs> 댓글 언제 다셨어? 두 개 더 봅시다. 네. 다 보진 않을 건데 우선 첫 번째로 창작물 탭에 들어갑니다. 이거는 집중적으로 좀 볼게요.
죄송합니다. 나중에 읽겠습니다.
왜냐면요, 전에 또 이불 두르고 저기 이거 하고 있었는데 그 거시기
감사. 란 걸 깨달았습니다.
난 계속 버틸 자신이 있어. 또 뭐 합성을 왕창 해놔가지고 이 사람들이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네요.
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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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어.
빙하나성? 이거부터인가 본데? 빙하에 잠들어있던 김치왕이 지구온난화로 인하여 바닥까지 떠내려온 모습이다. 죽순나성. 아이고 젊은 아가씨가 길 가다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어요. <laughs> 진짜 이거 어떻게 돌부리야. 씨. 트런들 저거지. 대나무 숲에서 태어난 카구야 공주.
유튜브 방구쟁이들 안녕 안녕. 이 영상은
형도 있네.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laughs> 아 재미없어. 왜 이렇게 퀄리티가 낮아 이번에는? 분발 좀 해봐. 아니 뭐야 이거. 물고기 먹이주기 한 마리는 다른 거 먹네요. 애초에 눈도 없어 얘는. 이거 이불이야. 되게 스타 유즈맵 같다. 얼굴도 바꿨네 그제? 김치왕의 분노. <laughs> 자고 있어. 나성 싸만코. 뒤에 이불 안 지은 거냐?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불쾌하냐 이거? 맛있는 카페라떼. 소프트콘 세 가지 맛. <laughs> 토블론 초콜릿을 아십니까? <laughs> 여기도 박혀있어. 세모난 산봉우리 같은 것을 하나씩 부러뜨려 먹는 초콜릿입니다. 사실 여기에 김나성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잠나성은 공장에서 대량 생산되어 매일 소비자들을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나를 봐.
알라라크 나성. 머리에다 뭘 올려놨어 이씨. 밤중에 몰래 데이트에 간 나성. 2호선 이불 번데기.
아! 실제로 이런 사람이 있을 것 같아. 경기도 버스 노약자석 최강자 김나성.
안 돼, 안 돼.
개무서운 건 이불에 아이 저기 이불이란다. 유리에 안 비친다는 거야. 1교시부터 교수님 바로 앞에서 잔 김나성. 쟤 좀 깨워라. 일본에서 재배 중인 양배추. 표정 미묘하게 다른 거 진짜 열받네. 나성님은 주무시는 게 아닙니다. 뭐지? 이건 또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이 옷을 입고 누웠던 적이 있었어? 아닌데. 자동님네 가서 잘 때. 아. 그때 너무 졸렸어. 근데 너무 졸렸어요. 진짜 졸렸어. 2020년 11월 26일. <laughs> 김나성은 잤다. 에서 찾았다. 신발 합성해놓은 거 봐라. 청나는 나성. 코노미와 술을 마신 김나성. <laughs> 사람이냐? 애초에? 야, 인체 균형이 왜 저래? 비 오는 거 봐. 저 양반이 그 잘 나가던 인선의 방송인이었야. 아이고 시상에. 근데 어쩌다 저렇게 된감? 1호선에 떠오르는 슈퍼루키 빌런 김나성. 10분만 자고 이라고 쓰여있는데 쇼? 왜 어울리지? 저기 날개 달린 천사가. 겨울철 밤하늘에는 균형 잡으면서 잠자는 나성. <laughs> 김나성은 밥을 호호 불어먹는다. 김나성. 삐쩍 말랐어요. 자는 나성 대신에 기타 친 나성을 가져왔습니다. 왜 이분도 합성 같지? 이분은 합성 아니죠? 이분도 왜 이렇게 합성 같지? 이상하네. 제노사이드 커터. 탕.
거기서 자고 계시면 어떡해요. <laughs> 길 다 막고 있네. 열리라는 UFO. 하 따라고 UFO. 무너진다. 제주도에서 김나성님 봤습니다. 말 타면서 졸고 계셔서 말은 못 걸어봤어요. 38세 NC 다이노스 김나성 마지막 불꽃 슬라이딩 도루쇼. <laughs> 뭐라? 나성님 어디 가세요? <laughs> 아!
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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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로.
나성 스튜디오에서 찾았다. 건강에 좋은 한방뜸. 원본과 봐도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오니길이에요. 고항고항. 미키야, 지금 뭘 먹는 거니? 그랬어. 네, 이렇게 봤습니다. 기분 안 좋아. 말 걸지 마.